자, 이렇게 해서 잎사귀의 어, 세 번째 스텝까지, 세 번째 바림까지 이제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this times, third times uh, with 바림 um, on the leaves. Uh, now, uh, uh, behind, behind leaves painting. Uh, here, um, here is front and behind. Uh, uh, here's and here's, here's and uh, behind different color. 잎사귀 뒷면하고 앞면의 색깔이 달라요, 대나무는. 그래서 이 앞면은 이제 이렇게 좀 진한 색으로 하고 뒷면은 어, 호분하고 어, 어, 녹청을 섞어 놓은 백녹 색깔로 이제 채색을 해서 앞과 뒷면이 다른 잎사귀를 표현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지금 이거는 어, 이 녹청과 이 호분을 섞어서 나온 백녹 색깔인데요. 이 색에다가 약간의 잎사귀 색깔을 좀 섞어줍니다. 그러면 백녹색보다는 약간 녹, 녹색에 가까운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끝났다. 못한다.
좀 짧았나 보다 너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녹색을 어,